가 아니네. 위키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어이 뭐야?
장난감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아, 요새 뭐 자꾸 어른들이 피규어도 아니고 프라도 아니고 장난감 리뷰를 하고 있냐? 는 뭐 제조사 입장에서 당연히 자연스럽게 회사니까 여기저기 홍보 마케팅 활동을 하는 것의 일환인 부분도 물론 있긴 있겠습니다만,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법이고 홍보도 통해야 홍보라는 게 가능한 겁니다. 못생긴 거 별로인 거 아무리 칭찬해봐야 뭐 그게 되겠어요? 요즘 장난감, 특히 36개월이 아니라 360개월 이상 남아들까지도 사로잡고 있다는, 그래서 내 아이의 취향을 억지로 개조하는 어른이들까지도 생겨나고 있다는 핫한 삼지 메탈카드봇 S 시리즈 중 하나인 페가서스 스카이갤럽. 쌈지 최강공룡 시리즈와 함께 어른이들이 더 빠져들고 있다는 장난감 투탑인데요. 전통적인 vehicle 형태 변신에 메탈카드 기믹을 더하고 있는 이 시리즈를 실제로 보니 어떤지 저쩐지 집중해서 위키 리뷰를 감상해 주시도록 하죠. 위키 위키. 자, 제품의 패키지는 이렇게 적당히 아담한 패키지 사이즈에 스카이갤럽, 로봇폼, vehicle 폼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투명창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제품 이미지. 이건 유명한... 네, 아무튼 위쪽으로는 스카이갤럽 로고와 활을 사용 중인 스카이갤럽, 아래는 뭐 없죠. 측면으로 vehicle 모드, 그리고 로봇 모드 보실 수 있고, 반대편으로는 또 다른 변신폼 등등, 뒷면에서는 잠들어있던 새로운 힘이 깨어난다, 웨폰카드 변신 기믹과 합체폼 등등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패키지를 열어보면 먼저 스카이갤럽 로봇 본체, 그리고 거대한 두 개의 날개가 들어있고요. 스카이갤럽의 무장 파츠 포함, 그리고 이게 카드야? 네, 웨폰 카드에다가 뭔가 빠진 것 같은 것은 매뉴얼 다양하게 노는 방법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스카이갤럽 본체 대지에 서다. 기본적으로 세운 다음에 이쪽으로 이 큰 날개를 가만있자. 네, 나사 자국이 뒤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위아래 단차를 두고 끼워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끼워주시면은 스카이갤럽 기본 구성은 완성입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350mm 캔과 비교하면 이렇게, 건프라 HG 비교, MG와 비교해도 오, 꽤 사이즈가 있습니다. MG와 PG 사이의 사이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순백의 날개라는 이명답게 화이트 body를 바탕으로 하고 있지만 블랙이 적절하게 배치되어 있어서 우아하면서도 강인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색 배치입니다. 팔과 다리에서는 블랙 부분이 약간은 프레임인 양 화이트 아머랑 연계돼서 감싸고 있는 느낌이 있고요. 날개는 특히 테두리 쪽의 블랙, 그리고 팬 쪽의 블랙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흑백의 정갈한 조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body에는 블랙에 골드가 또 함께 배색이 되어 있어요. 완구임에도 살짝 고급감, 그리고 화려함을 과하지 않게 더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죠. 또 기본적으로 자연스러운 로봇의 형태를 하고 있지만 누가 봐도 점보 제트기류 형태에서 변형을 했다는 인상을 갖게 해주는 날개, 팔다리의 디자인, 크게 보이는 등짐까지 해서 변형 형태의 로봇으로서 언제든 다시 vehicle 모드로 변형할 수 있다는 잠재적인 매력 역시 물씬 풍기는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볼게요. 일단 헤드. 전설용자 다간의 그것과 너무 비슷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은 맞는 것이 정확히는 그를 존중하는 의미를 담아서 만든 오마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중세 기사 마스크 형태의 하관을 보여주고 있고, 귀장식의 디테일은 한쪽은 특유의 문양이 보이지만 반대쪽은 완구스럽게 나사가 자리하고 있어요. 헤드 뒤쪽의 모습은 이렇게, 귀 쪽으로는 마치 날개를 연상시키는 장식이 붙은 것도 동일합니다. 바디 위에서 본 모습은 이렇고요. 적당한 두께감에 특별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흉부에는 멋진 장식에다가 끝쪽으로도 살짝 기사 갑옷의 문양스러운 디테일들 보이고, 아래쪽 펜 디테일에 이쪽도 뭔가 귀족적인 디자인이 들어있습니다. 흉부 측면으로 이런 붉은 파츠들 보이고 매우 매우 용자스러운 허리, 각이 제대로 들어있는데 묘하게 허리 앞뒤 컬러가 달라요. 이건 원작과는 좀 다른 부분이고, 골반으로 와서 프론트 스커트 없는 팬티는 최강공룡에서도 익숙한 코드죠. 약간 도색 번짐이 측면으로 사이드 스커트가 보입니다. 양쪽 어깨 위에서 본 모습은 또 이렇게 붉은 선이 들어있고요. 항공기 도어 디테일도 살짝. 전면으로는 흉부에서 이어지는 입체적인 골드 패턴 디테일. 옆모습은 이렇고요. 블랙 팔의 상박, 그리고 항공기 외부가 팔의 하박이 되면서 손끝까지 덮고 있습니다. 도어 디테일에 팔의 안쪽은 블랙의 연장, 골드, 손은 고장손입니다. 만 미묘하게 손가락 단차 차이를 두고 있는 게 재밌고요. 블랙 하체 감싸고 있는 외부 아머, 랜딩 기어 부분 변형 디테일이 그대로 담긴 모습에 무릎은 화이트 파츠로 이렇게 연결. 안쪽과 양쪽으로 해서 종아리 존재감 있는 모습으로 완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강이 쪽으로는 이런 골드 화살표 디테일에 측면으로도 골드. 옆에서 본 모습은 이렇고요. 팔과 디자인 코드가 유사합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또 발은 살짝 꺾인 형태로 조형을 하고 있어요. 최소한의 노력으로 자연스러운 스탠딩을 최적화, 노린 부분이죠. 발 측면의 모습, 뒷굽까지 보실 수 있고, 등에서 날개도 날개지만 존재감 있는 거대한 팬의 모습이 보입니다. 조형과 주변의 조형 디테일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쭉 뻗은 날개, 살짝살짝 들어간 디테일들. 다만 뒤에서는 나사로 완구스럽게 마감한 부분들이 다수 보입니다. 등 쪽으로 연결 부위, 단차. 안 봐도 이게 돌아가겠죠? 반대쪽. 그리고 vehicle 모드의 기수 등짐이 보입니다. 이 끝부분이 약간 치아 느낌도 있어요. 본체에서 이어지는 녹색 눈동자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매력적인, 그리고 오마주가 담긴 디자인입니다. 물론 진짜 오마주는 뒤에서 나옵니다. 다만 완구스러운 페인팅 마감은 뭐 진짜 완구니까요. 제품 가동 보겠습니다. 헤드, 아래, 위, 아래, 위.
가동폭은 크진 않습니다. 좌우의 가동은 쏘쏘하고요. 회전은 살짝 돌려서 좌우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 팔, 어깨 관절을 네, 이 축에서 어깨 관절을 크게 머리를 밀어버릴 정도로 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팔을 마저 올려서 오, 야, 팔 옆으로 가동은 굉장한 수준이고요. 팔 앞뒤로 360도 회전, 날개만 없으면은 뭐 뜨뜨뜨뜨 가능합니다. 그래서 팔은 이 정도 움직임에 팔의 상박 회전 가능하고요. 팔꿈치 가동이 이렇게, 네, 별도 이중관절 없이도 한 140도 정도까지 굽혀줄 수 있습니다. 안쪽에 손은 네, 그리고 허리가 앞으로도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는 가동 가능. 양쪽 다. 자, 옆으로 오. 네, 좌우로는 이 정도까지 벌려줄 수 있습니다. 나쁘지 않다. 다리 앞으로는 하나, 둘, 셋 해서 90도 정도 올려줄 수 있고요. 다만 뒤로는 무릎의 가동은요, 여기서 일단 먼저 여기 회전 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살짝 앞으로도 네, 뭐 해서 이렇게 대략 70도 정도 굽혀줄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게 여기서 정강이를 이 옆에 파츠와 결합을 빼두면요, 또 앞으로 이렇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은 좌우 없고요. 앞뒤도 뭐 이렇게 위로만 가동이 가능합니다. 또 뒤로 와서 날개의 펄럭임, 앞뒤의 펄럭임이 이렇게 가능하고요. 양쪽 다 네 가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동은 뭐 그래서 완구 기준 양호하다. 하지만 손과 발이 좀 없다시피 하다는 점과 허벅지의 회전이 살짝 아쉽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액세서리는요, 검이라고 주장하는 파츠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블레이드가 되기도 하겠지만은 펼쳐서 활 형태의 무기로도 만들 수 있고요. 화살은 별도로 없는 빛의 화살을 만들어서 쏘는 형태고, 다만 검도 그렇고 활도 그렇고 이쪽이 손잡이인데요. 이게 한쪽 방향으로만 결합이 되는 구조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오른손으로만 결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메탈 카드봇인 만큼 카드 라기에는 두꺼운 추가 파츠가 또 있습니다. 정면으로 스카이갤럽 일러스트와 함께 옆에서 보면은 네, 이거는 앞에 카드를 떼어내고요. 안쪽에 양각 문양이 보이고 가운데 황색 파츠를 전개해주고 이쪽에서 벌려줍니다. 반대편도 벌려주고요. 벌린 파츠를 아래로 90도 회전해주고 이 파츠를 전개하면 말의 다리 같은 형태가 됩니다. 반대쪽도 아래로 90도 회전, 파츠 전개까지 해주고 여기서 스카이갤럽 힙 쪽을 보면 조인트가 있거든요. 여기로 맞춰서 끼워주면은 진짜로 페가서스 스카이갤럽이 완성됩니다. 오.
네, 이렇게 뒤쪽으로 말의 하반신이 붙으면서요. 그 켄타우로스의 느낌, 꼬리를 네, 이렇게 뒤에 카드 전개 아이템을 붙이면서 느낌이 색다른 형태가 되었습니다. 뭐 사실 전개 자체는 간단합니다. 하지만 볼륨감도 있고요. 무엇보다 실루엣 자체를 바꾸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비주얼적으로는 꽤나 꽤나 신선해지는 거죠. 물론 이 뒷다리 가동은요, 벌리기, 앞뒤에 관절 하나가 전부로 좀 제약이 많이 있지만요. 그런 것 치고는 뒤에서 보조만 해주는 역할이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까 뒷다리만으로 서고 싶고 그런 것만 아니라면은 여러가지 연출을 해줄 수 있는 좋은 파츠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로봇 장난감의 하이라이트 변신까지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기본 상태에서 흉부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헤드를 정렬해서 쭉 내려주세요. 다시 흉부 닫고 뒤로 와서 눈이 달린 기수를 아래로 해준 다음 다시 앞으로 와서 팔을 위로 쭉 올려서 맞춰줍니다. 자연스러운 실루엣. 반대쪽도 쭉 올려서 맞춰준다. 그리고 맞춘 팔을 그대로 180도 돌려주세요. 반대쪽도 돌려준다. 자, 이제 이 둘이 만나는 겁니다. 위로 올린다, 올린다. 끝에서 결합! 다음은 아까 내렸던 기수와 얘가 또 만나거든요. 위로 쭉 올려서 결합 해주고 스커트는 위로 올려서 허리에 빈 부분을 채워줍니다. 채워준다. 다음에 종아리 옆에 있는 파츠를 앞으로 90도 회전, 회전 한 다음 이번에는 뒤쪽으로 180도 돌려줍니다. 돌려준다. 다리 살짝 벌리고 발을 위로 수납, 수납해주고요. 허벅지 바로 아래에서 종아리 전체를 다시 180도 돌려줍니다. 돌려준다. 다음에 다리를 뒤로 90도 돌려주세요. 돌려주기까지 해주고 날개로 와서 처음부터 거슬렸던 이 연결 부위에서 날개를 180도 뒤로 드디어 돌려줍니다. 반대쪽도 돌려준다. 얼추 형태가 나오죠? 여기서 거미라고 주장하던 그것을 이 끝쪽에 마디만 옆으로 전개해줍니다. 이제 이거를 이 꼬리 사이 쪽으로 끼워줄 거예요. 잘 맞춰준 다음에 양쪽을 결합해서 꽉 맞물려주고 다음에 이걸 마크로스 발키리 생각나네? 이쪽에 조인트와 여기에 홈을 맞춰서 내려서 결합해주고 동체 밑에서 랜딩 기어를 전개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개해주면은 스카이갤럽 vehicle 모드 완성입니다. 오호, 야, 네, 꽤 볼륨감이 있는 모습이에요. 건프라 HG와 비교하면 이렇게 이 vehicle 모습이 로봇 모드보다 더 크다는 인상이 들기도 합니다. 또 특히 위에서 보는 모습만큼은 뭐 그냥 완벽한 여객기의 모습에 가까운 형태를 하고 있어서요. 야, 이 오밀조밀함이 좋아요. 전체적인 색감과 기수의 눈 부분 때문에 왠지 범고래가 생각나기도 하는 그런 비주얼이기도 합니다. 자세히 보시면요, 패널 라인들의 도어의 표현, 좀 더 자연스러운 인상이 된 펜, 이 수직 착륙을 위한 부분이죠. 또 이런 동체 표현들 하나하나가 완구이지만 충실한 재현도를 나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존재감 있는 꼬리 날개, 동체의 작은 랜딩 기어 등도 다 회전이 가능하고요. 앞뒤 모두 가능합니다. 물론 아래에서 보면은 변신의 잔재가 남아있지만요. 그래도 뭐 이게 그닥 로봇으로 보이지는 않는 부분도 있어요. 네, 이 정도까지 해서 메탈카드봇 스카이갤럽 리뷰는 여기까지. 총평 가겠습니다. 위키 위키.
요즘의 로봇 완구, 아이들도 아이들이지만요, 점점 더 성인들마저도 빠져들게 되는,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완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스카이갤럽, 간단한 구조지만요, 세 가지의 다양한 형태를 즐길 수 있는 점이 좋았고요. 제한적인 것 같지만은 그 속에서도 나름 여러 포즈를 구사할 수 있는 설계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형태의 변환, 변신, 아주 복잡한 기믹은 아니지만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직관적인 모습에 역시나 역시나 딱딱 들어맞는 설계에 대한 만족도도 좋습니다. 두루두루 팔방미인스러운, 네, 완구입니다. 비록 어른이들의 주목을 끌고 있고 기대도 되지만은 어디까지나 완구라는 점은 잊지 말아주시고요. 어디가 안 움직인다, 아쉽다, 도색 왜 이래? 뭐 이런 정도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럴 수도 있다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다 좋은데 완전 신박함 레벨 정도까지는 아니더라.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입니다. 장난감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